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시험하는 삶이 아닌 경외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말 못하는 귀신을 쫓아내자 말 못하던 사람이 말하게 되었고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 귀신을 쫓아낸다 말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하늘의 표적을 보이라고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그들의 생각을 알고 계셨던 예수님은 사단이 서로 싸우면 어떻게 사단의 나라를 세울 수 있냐 하시며 자신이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 귀신을 쫓아낸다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의 힘을 입어 쫓아내냐고 물으시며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들을 쫓아낸다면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왔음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더러운 귀신이 나갔다가 집이 청소되어지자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와 나중 형편보다 더 심함을 말씀하십니다. 21절에서 22절에 강한 자는 사단을 가리키고 더 강한 자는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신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사단의 완전한 패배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으로 완성되었고 하나님 나라는 말이 아닌 능력임을 보이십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치유하시고 고치시는 예수님, 예수님을 경외하기만 원하시는 하나님, 날마다 깨어 말씀으로 살아가기 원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축귀 사역과 치유 사역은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처럼 어둠을 무너뜨리고 모든 것을 회복시키고 새롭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시기 질투했던 사람들은 예수님의 능력이 바알세불 귀신의 왕의 능력임을 말합니다. 즉 예수님이 자신들의 자리를 위협한다 생각하여 예수님의 사역을 왜곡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내는 이 사역이 자신의 메시아성을 나타내는 표적이며 하나님 나라의 임재를 보여주는 증거임을 말씀하시며 하나님의 손에 힘입어 살아가야 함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기적 행함을 경험하면서도 예수님을 구주로 인정하지 않을 때 더 악한 귀신이 찾아올 것을 말씀하시며 단회적 결심을 넘어 영원한 동행을 말씀하십니다. 내 삶이 악한 것이 틈타지 않도록 주님과 동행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내 삶의 평강만 누리기 원하고 예수님을 시험의 대상이 아닌 존경과 사랑의 대상으로 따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